그러니까 이게 얘들아 은근히 요거 모의고사 얘들아 이제 요번에 고3 애들 봤을 때 은근히 얘들아 이거 틀려오더라. 이게 좀 미쳐버릴 것 같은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인 3차랑 그 다음에 2, F2에서 그러니까 2, F2니까 요 점이 2, F2 이렇게 지금 될 텐데 너희가 얘들아 이제 곡선과 얘들아 원점에서 여기가 지금 원점인 거야. 만나는 점이 원점에서 만난대. 그랬을 때 F랑 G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좀 문제가 나온 거야. F랑 G를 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좀 아닌 것 같거든. 자, 일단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 얘들아 그래프 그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너무 날씬하게 좀 그려졌잖아. 그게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내가 좀 이제 좀 뚱뚱하게 그려볼게. 2차 함수가 얘들아 이런, 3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접선이 얘들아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 여기 지금 접점이 여기가 지금 2니까 여기가 지금 2인 거야. 여기가 2. 여기가 지금 몇이라고 준 거야? 여기를 0이라고 지금 준 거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요만큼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하여라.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 그러면 니네 있잖아. 여기에서 물론 뭐 비율관계 따져가지고 니네가 뭐 여기가 이제 여기 접선의 길이 똑같은 곳이 여기가 뭐 이렇게 있고 얘들아 여기 변곡점이 있고 이런 거 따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은근히 얘들아 너희가 F랑 G를 따로 얘들아 가지고 놀라 그러면 안 돼. 어차피 얘들아 이 면적은 지금 주황색이 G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F니까 우리 뭐만 구하면 돼? G랑 F가 각각 필요한 게 아니야. G에서 F 뺀 다음에 0부터 2까지 적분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적분식 자체가 integral 0부터 2까지 G-F의 dx 요게 지금 정답이 될 거거든. 근데 우리 어떤 걸 알고 있냐면은 너희가 얘들아 이거 맨날 하던 거 GX랑 fx가 언제 같아지냐 하면 교점이 0이랑 몇일 때 0이랑 2에서 같아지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해가 0과 2인데 얘들아 2에서 교점의 형태가 접하니까 2는 중근 같겠지. 이거 괜찮니? 그럼 이 방정식은 얘들아 g-f는 0이라는 방정식과 똑같은 것이고 얘들아 g에서 f를 뺐어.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3인 f를 뺐으니까 최고차항은 몇으로 변하겠어? 3으로 변하겠지. 그러니까 너희는 g-f가 3에다가 0과 2인데 x 하나 가져야 되고 x-인 중근이니까 두 개 가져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g-f가 얘는 이제 0부터 2까지의 3x의 x-2의 제곱의 dx. 그냥 말 그대로 이제부터 뭐만 해주면 돼. 계산만 해주시면 돼.
근데 은근히 좀 틀리더라고 얘들아. 이 3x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니까 3x의 3승 마이너스 12의 x제곱 그럼 더하기 얘들아 12의 x가 돼서 너희가 4분의 3의 x의 4승 마이너스 4x의 3승에 6x제곱, 여기다 2 넣고 0 넣고 뺄 건데 0은 넣어봤자지. 그럼 2 넣어주시게 되면 16 나누기 4 해주면 4, 3, 12, 2 넣어주면 8, 4, 32, 2 넣어주면 더하기 얘들아 24까지 얘들아 나오게 되니까 너희가 이제 36에서 32 빼니까 얘들아 몇 나오게 되겠니? 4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래도 이건 너희가 이 프린트에서 미분 연습하면서 이 그림을 보고 G-F 떠올리는 것 정도는 괜찮은데, 근데 이제 다시 강조하고 싶은 거는 너희가 미분에서 얘들아 그래프 떠올릴 때랑 적분이 테마가 달라. 미분은 극점 중심일 때가 많잖아. 적분은 얘들아 교점 중심일 때가 많은 거지, 그지? 그래서 좀 참고했으면 좋겠고.